<gasps> 신규 관리자, 어머 이런 게 있어? 와 대박이다. 이건 진짜 찐뉴비다. Oh my god. 와 이거 진짜 실속부터 챙긴 거 봐. <laughs> 실속부터 챙겼어. <laughs> 1번, 2번, 3번. 아, oh my god. 질투제정을 깨는 팁은 뭐냐면 코인수 낮은 거는 그냥 맞아도 된다. 그리고 코인수 많은 걸 맞아야 한다면 공격 유형, 그러니까 참격인지 타격인지 그런 거 모두 합을 해야 하는 거야. 이게 그게 안 되잖아, 이게. 선택과 집중을 잘해야 돼. 예를 들어서 지금 얘가 코뿔소 돌진 쓰잖아. 이게 참격이잖아? 근데 얘랑 무조건 합을 해야 돼. 근데 다 져. 그러면 누군가 맞아야 되잖아? 얘는 지금 참격이 보통이죠? 내성 보면은. 얘는 참격이 취약이죠? 얘랑 합 붙이면 안 되는 거. 절대 붙이면 안 되는 거. 그러니까 무조건 맞아야 한다면 내성인 애로 붙여주는 게 낫지. 안 돼. 진짜 우리 팀 합 질 때마다 마음이 찢어진다, 찢어져. 아니 이걸 지면 어떡해. 진짜 너무하네. 쥐싱클은 신이다 정말. 안돼 제발. 이제 에고가 나오기 시작하네. 이 미친놈들. 어떻게 하면 좋아? 균형? 여러분 균형 믿어요? 균형 믿으십니까? 이거 믿음이 중요해. <laughs> 아, 살려줄 수가 없네. 자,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지금 얘가 흐트러짐 선이 근처에 있잖아요? 이거 씹어주면 돼. 이걸 어떻게 씹냐? 아, 못 씹어. 조졌어. 속도가 <laughs> 6인 애가 한 명이야. 어, 됐다 됐다. 얘가 뺏을 수 있어요? 아니 물주머니 있네 그래도.
불길 속으로.
됐다. 이러면은 저간 씹은 거야. 얘가 저간 쓰는데 흐트러지게 해서 씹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저런 것도 필요해. 일반 공격.
맙소사.
속으로.
안 돼. 죽었네. 염병하네 진짜. <laughs> 와, 아니. 우리 집 그레골은 저렇게 안 셀 텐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Oh my god.
걸 위해.
아 맞다. 속도. 아, 속도.
더블 킬.
정화.
제발, 제발. 죽나? 뭐 죽었다.
마무리.
네가 말했던 벌이 이것인가?
최대한 많이, 많이 살려서 와야겠다, 여기를. 이거 썼구나. <laughs> 쓰면 안 되는 거냐고? 아니, 써도 되는데 하루에 한 번이라서. 얼마나 몸 비틀면서 왔는지 알겠네? <laughs> 아니, 이분은 림버스 초창기 하고 계시는데? <laughs> 림버스 초창기가 딱 이랬어. 진짜 몸 비틀면서 했어. 조졌어, 조졌어. 솥됐어, 솥됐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작품을 만들다 죽을 수 있다니.
이상 끔살. 아니, 아니.
그 오물을
진짜 얼척이 없네.
떼어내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우 컷. 제발 여기만 어떻게든 넘기면 되거든?
불길 속으로.
그러게나 말이야. 똑같은 수감자인데. 근데 집행 침식에도 힐 있었나? 와우.
차지까지? 야무지네.
맙소사.
불길 속으로.
제발.
그저 하염없이 모든 피를 머금고. 그래, 그렇게 황홀히 피어나고 피어나고 피어나라.
Triple kill.
가능성?
지식을 마주하고 겸용하라.
아예 없진 않은데.
다 죽어라.
이러면은 진짜 괜찮은데 상황이? 이거는 맞아야 되긴 하겠다 확실히. 근데 아프게 맞냐 덜 아프게 맞냐 그 차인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건 좀. 와, 이걸 어떻게 넘기지? 아, 이거는 괜찮네 그래도.
가족을 위해.
근데 이 다음이 문제야. 어, 나쁘지 않아. 이건 진짜 쌉가능이다.
들어가도록. 흙으로
됐다. 다 살렸다.
전투응대에 나선다. 엎드려.
아니, 이걸 틀어줘? 얘는 그래도 살리기 쉽거든요? 아, 질투가 없어. 미쳐버리겠네. 죽지만 말아다오.
이생이 무엇이라 생각하지?
그래 그래, 죽지만 마 제발. 근데 확실히 좋은 에고를 못 쓰니까 많이 빡세네. 속도 봐. 속도 너무 맘에 들어. <laughs> 그래, 이게 속도지. 오감돌 속도 올릴 수 있고요. 되게 많아. 속도 올려주는 에고가 진짜 많아요.
산초류 경혈 오인
라샹그레.
끝을 낼 시간이다.
117? 117이면 이거 20번만 하면 이김.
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?
라샹그레 20번만 나오면 이겨. 이거 재미지나요? <laughs> 스팀게임 1위니까 재밌지 않을까? 저는 재밌는데. <laughs> 접지가 누가 갖고 있지 지금? 요시오. 고비만 넘기면 되냐고? 그쵸. 사실 고비만 넘기면 되는데. 근데 매 순간이 고비일 것이야. <laughs>
점 찍었네.
그래도 오감도 쓸 자원은 많아서 다행이다. 킹간 오감도 진짜 너무 고맙다.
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?
이제 하트죠? 요슈가 속도가 빠르면 나이스하거든? 나이스. 이러면은 치약 박은 다음에 맛있게 그냥 먹어주면 돼.
점 찍었네.
무불아위.
아니 이게 뒷면이 나오네?
합격장.
무난 허이. 전기흐름 나왔죠? 요때 쓰는 거야, 요때. 요때 쓰는 거는 속도가 안 되네? 그러면은 아, 미르카라도 못 쓰네? 그러면은 <laughs> 물주머니 써야지. 뭐 어쩔 건데?
전투응대에 나선다.
뉴비가 배울 게 많네요. 그쵸? 좀 어렵긴 해, 처음에는.
이것도 받아보시게나!
애들 살려서니까 벌써 다 잡네. 그쵸? 고비를 넘긴 것 같은데 그래도? 이제 프레디를 하면 되는데. 489?
이 또한 지식이 되도록.
됐다. 잡았다.
흙으로
와, 근데 이거 어떻게 살려서 가져왔냐? 그러니까 이게 되네? 어떻게 했지? 아니, 이걸 이겨준다고? 아, <laughs> 고맙다. 고마워.